이중적인 관계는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형제끼리는 협동하기도 하고 뭐 하기도 하게? 경쟁하기도 하지. 어릴 적에 초등학교 때 아직도 기억나. 여름에 동생이랑 막 나가서 놀고 들어왔어. 땀 범벅이 된 다음에 찬물로 싹 샤워하고 나왔어. 팬티가 하나밖에 없어. 진짜로. 팬티가 한 장인데 나 진짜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이건 내, 내 거야, 내 거. 근데 내 동생이 이미 그걸 입고 메롱메롱 거리면서 형은 팬티도 없네, 팬티도 없네 막 이러고 있는 거야. 좋게 타일렀지. 근데 아, 막 뭐 메롱메롱 거리면서 계속 아 진짜 꼴보기 싫은 거야. 그래서 자원은 한정적이잖아. 지금 팬티가 한 장밖에 없어. 아, 두 장이라면 내가 뭐 딴 거 입으면 되지. 근데 한 장밖에 없어. 그래서 때렸어, 진짜로. 때렸어. 형이 얘기하잖아. 벗으라고. 내 동생 싸움 겁나 잘해요. 내 동생은 싸움으로 아주 유명했던 애야. 그런, 그런 애들 있잖아. 돌려차기 하고 막 벽 짚고 차고 이런 걸 하는 애야. 그, 그런 애를 아 내가 좀 상황 판단을 좀 잘못했나 봐. 막 때렸어. 막 때렸어. 형이라는 이유로. 왜냐면 내 동생이 내 말을 잘 들으니까 막 때렸어. 이게 맞고 있다가 막 맞고 있다가 계속 얘기해요. 그만해 그만해 막 맞고 있다가 갑자기 소리를 질러. 그만하라니까 이렇게. 그때 그쳤어야 돼. 그쳤어야 되는데 되드네 이러면서 딱 때리려고 한 거야. 탁. 야, 진짜 내 동생이 탁! 탁 잡고 팔로 있잖아. 팔로 내 가슴을 탁 밀어. 그때 진짜 돌려차기. 빵 맞았어 정말. 빵 맞고 나서 그냥 날아가서 이제 쌍코피. 진짜로 쌍코피. 야, 이건 정의로운 거야, 정의롭지 못한 거야? 정의는 각자에게 그의 몫을 돌려주는 거야. 내 팬티를 내가 입는 게 정의로운 거야. 아니, 야, 너네 정의를 거창하게 생각하면 안 돼. 각자에게 그의 몫. 그러면 저 팬티는 나한테 와야 될 거 아니야. 어? 그래서 내가 정의로움을 행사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. 아버지한테 가서 고자질했어. 울면서 동생한테 맞아가지고 쌍코피 나는데 울면서 가서 막 뭐 막 뭐 동생이 뭐 내 팬티인데 막 뭐 해가지고 뭐 좀 때리니까 와서 막 돌려차기 때렸다. 그때 우리 아버지 형제 딱 둘밖에 없는 집에서 형제끼리 이렇게 싸우면, 팬티 한 장 가지고 이렇게 싸우면 나중엔 더 심한 게 있으면 더 싸우지 않겠냐. 너희 같은 자식들 필요 없다. 그래서 고아원을 갔어요. 가가지고 그 짜여진 각본대로 아버지께서 원장님 만나올 테니까 기다려. 내렸어. 그때 나랑 내 동생이 진짜 울면서 막 부둥켜 안아가지고 울면서 막 어떻게 하냐면 진짜 우린 싸우지 말자 앞으로. 근데 내 동생이 막 걱정하지 마. 우리 고아원 가도 내가 형을 보호해줄게 막 이러니까 내가 내가 형인데 고마운 건 뭐지? 뭐 이런 느낌? 아, 되게 고마운 거야. 그래, 난 내 동생이 날 지켜주면 나는 절대 누구한테 맞지 않고 잘 지낼 수 있을 거야 막 이러면서 그때 정말 진짜 울면서 동생이랑 화해하기도 하고. 근데 그때 그 고아원에서 왜 짜여진 각본이라고 얘기했냐면 우리 아버지께서 온 다음에 어딘가 지켜보셨을 수도 있어. 운 좋은 줄 알아. 지금 원장님 안 계시니까 집에 갔다 내일 다시 올 거야.
뻔하잖아. 좀 지금 약간 뻔한 거 아니야. 고아원에 무슨 야 자기 부모가 가서 얘네 싸우니까 고아원에서 좀 맡아주세요. 맡아주냐? 아니잖아. 우리 또 막 울면서 절대 안 싸우겠다고 막 울고 막 해서 진짜 그게 남아있나 봐 정말. 혹시라도 우리 집안 잘 돼가지고 나중에 재산이 이렇게 생기잖아. 나한텐 십 원도 안 줘도 돼. 내 동생한테 다 주면 돼. 그 내 동생은 어떻게 얘기해? 나한테 다 주라고는 안 해. <laughs> 나한테 다 주라고는 안 하고 그걸 왜 내가 다 받냐고. 반반씩 갖는 게 맞지 않냐. 왜냐면 내 동생은 나보단 돈을 많이 벌지 못하니까. 나는 그렇게 얘기해. 진심이야. 진심. 진심.
구독, 좋아요, 알림설정 부탁해요. 부탁해요.